먼저 911회차 당첨번호를 보겠습니다. 4번, 5번, 12번, 14번, 32번, 42번, 보너스 번호는 35번이 나왔습니다. 단번대가 2개 나왔고 10번대가 2개 나왔습니다. 30번대는 보너스 번호를 포함해서 2개가 나왔습니다. 40번대가 하나 나왔습니다. 20번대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2월수는 35번이 3회 연속, 3주 연속 2월수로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912회차 예상수를 선출해 보겠습니다. 1번을 예상해 봤습니다. 1번은 911회차에서 4번이 나왔기 때문에 1번을 예상해 봤습니다. 4번이 나왔을 때 1번이 나오는 걸 볼 수 있고요. 4번이 나왔을 때 1번이 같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4번이 나왔을 때 1번이 또 역시나 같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4번이 나왔을 때 그 다음 회차 때 1번이 나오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래서 911회차에서 4번이 나왔기 때문에 912회차 예상수로 1번을 예상해 봤습니다. 그리고 3번도 마찬가지로 4번과 관련이 많이 있어서 선출해 보았습니다. 4번이 나왔을 때 3번이 그 다음 회차 때 나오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3번에서 4번으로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4번이 나왔을 때 3번으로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다시 3번에서 4번으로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3번과 4번이 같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911회차에서 4번이 나왔기 때문에 3번이 나오지 않을까 해서 3번을 선출해 보았습니다.
그 다음 수로는 6번을 선출해 봤습니다. 6번은 12번과 관련이 많이 있어서 예상해 봤습니다. 911회차에서 12번이 나왔기 때문에 12번이 나오면 6번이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예상해 봤습니다. 12번이 나왔을 때 6번이 나오는 걸 볼 수 있고요. 12번이 나왔을 때 6번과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877회차에서도 12번이 나왔을 때 그 다음 회차 878회차 때 6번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871회차에서도 6번과 12번이 동시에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868회차에서도 12번이 나왔을 때 그 다음 회차 869회차에서 6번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12번이 나오면은 6번이 나오는 것을 자주 볼 수 있어서 812회차 예상수로 6번을 예상해 봤습니다. 그리고 16번. 16번은 17번이 나오고 한 주 쉬었다가 16번이 나오는 걸 볼 수 있고, 또 17번이 나왔을 때 한 주 쉬었다가 16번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어서 여기 16번, 17번 한 주 쉬고 16번, 또 17번 한 주 쉬고 16번, 그리고 이제 17번, 910회차 2주 전에 910회차 때 17번이 나왔기 때문에 한 주 쉬고 16번이 나오지 않을까 해서 16번을 예상해 봤습니다. 그리고 16번은 14번과도 좀 관련이 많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14번이 나왔을 때 16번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16번에서 14번으로 갔다가 다시 14번에서 16번으로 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911회차에서 14번이 나왔기 때문에 16번이 나오지 않을까, 14번과도 관련이 많이 있어서 16번을 선출해 보았습니다. 그 다음은 19번. 19번 또 역시 17번이 나왔을 때 19번이 나오는 걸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17번에서 19로 갔다가 19번에서 다시 17번으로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19번에서 다시 17번으로, 17번에서 다시 19번으로 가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17번에서 다시 19번으로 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17번이 나오면 그 다음에 차에 19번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909회차에서 910회차군요. 910회차에서 17번이 나왔기 때문에 19번을 예상해 봤습니다. 19번을 예상해 봤습니다. 그리고 14번과도 19번은 14번과도 조금 관련이 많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14번이 나왔을 때 다음 회차에 19번이 나오는 걸 볼 수 있고요. 14번에서 19로 갔다가 19에서 다시 14번으로, 14번에서 19로, 19에서 다시 14번으로 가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다시 14번이 나오면 19번이 나오고요. 14번이 나왔을 때 다음 회차 때 19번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19번에서 14번으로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911회차에서 14번이 나왔기 때문에 19번을 예상해 봤습니다. 26번과 26번과 29번, 26번과 29번은 12번과 관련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예상수로 선출해 봤습니다. 12번이 나오면은 26번과 29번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2번이 나왔을 때 26번, 12번이 나왔을 때 여기 26번과 29번이 그 다음 회차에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2번이 나왔을 때 888회차에서 12번이 나왔을 때 그 다음 회차에 26번과 29번이 나왔고요.
896회차에서 12번이 나왔을 때 26번이 나왔고, 897회차에서 12번이 나왔을 때 26번과 29번이 동시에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911회차에서 12번이 나왔기 때문에 912회차에서 26번과 29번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해 봤습니다. 33번은 대각선이죠. 30번, 31번, 32번, 33번 대각선으로 해서 예상해 봤습니다. 36번과 39번은 42번과 관련이 많이 있어서 예상해 봤습니다. 42번이 나왔을 때 36번이 나왔고요. 다시 36번에서 42번으로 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42번에서 36번으로, 36번에서 다시 42번으로. 그리고 42번이 나왔을 때 또 36번이 그 다음 회차에 나오는 걸 볼 수 있죠. 42번이 나왔을 때 36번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42번과 36번이 동시에 같이 나왔습니다. 42번과 36번이. 36번이 나왔을 때 다음 회차에 42번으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36번이 나오고 다음 회차에 42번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911회차에서 42번이 나왔기 때문에 36번을 예상해 봤습니다. 39번도 역시나 42번과 관련이 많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42번이 나왔을 때 39번이 나왔고요. 39에서 42로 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42번에서 39번으로 가는 걸 볼 수 있고요. 39번에서 다시 42번으로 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910회차에서 39번이 나왔고 그 다음 회차 911회차에서 42번이 나왔죠. 그래서 912회차 다시 39번을 예상해 봤습니다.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갈 것이라고 예상해 봤습니다. 이상 예상 열수였습니다.